반갑습니다. 이분 홈쇼핑 사장 표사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환불 요청으로 인해 만들어보게 된 찡긋! 우리들만의 작은 약속은 계속된다. 환불 비켜! 표사장의 인피니트 챌린지. 자, 오늘도 원하는 총을 구하기 위해 분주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가고자 하는 곳은 노보 이고 3토바이를 구해서 달려갑니다. 3토바이는 운전을 할 때 2토바이보다 섬세한 조작이 힘들기 때문에 가는 길에 놓여진 차들로 갈아타면 좋지만 지금은 노보로 빠르게 들어가는 것이 우선이기에 다른 3토바이로 갈아탑니다. 아싸, 기름 만땅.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저보다 빨리 왔는지 바로 앞에 버기가 한 대 들어가고 있었고 급하게 들어간 집에서 사람이 이걸로 죽는지 궁금한 장난감 비비탄 총을 하나 때렸습니다. 근데 이게 또 비존 하나만 사용해서 치킨 먹기이니 권총은 왜 먹어요? 그럴 거면 그냥 딴 총도 쓰셈 뭐하는 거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낀데, 아, M4 먹고 싶다. 그러다 갑자기 어디에선가 차가 한 대 오는 것이 알겠습니까? 솔로에서 이 남쪽 땅끝까지 오는 미친놈이 어딨나라는 생각을 하며 주시를 하던 그 순간 제가 비비탄 총 하나 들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듯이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겁에 질린 저는 수류탄을 수차례 던졌고 비비탄으로 위협을 가했지만 적은 반응이 없었던 것이 튕겨서 그랬습니다. 예. 그나저나 몇 발을 맞춰야 죽냐 이 권총 개쓰레기. 결국 아무리 찾아도 비존은 나오지 않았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권총을 팔아달라는 고객님들의 니즈를 위해 그래, 권총으로 킬 장면이라도 남기자 라는 다짐을 하며 다음 판으로 가십니다. 도르마무 이번 판도 차를 구해 멀리서 파밍을 하려 했지만 내린 곳엔 차가 없었고 여기서 파밍하는 사람이 있나 싶은 수중도시에서 비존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사람이 이걸로 죽는지 궁금한 비비탄 총을 하나 들고 열심히 돌아다니던 그 순간 기야, flare gun이 나온 것이 알겠습니까? 권총칸에 들어가는 flare gun을 먹는 순간 저의 비비탄 총을 버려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릴 때부터 명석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자란 저는 flare gun으로 BRDM을 호출하고 다시 비비탄 총을 드는 영리한 플레이를 하려 했지만 이내 만나게 된 우리 비존. 저는 BRDM을 끌고 이게 왜 존버야 운영이지 전법을 시전하였고 높은 곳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좋은 경치와 날파리를 구경하며 있었습니다. <laughs> 그나저나 이 친구는 어딜 저리 바삐 가는 걸까요? 형광색 바지로 풀 색깔과 맞게 위장을 하려 했지만 저의 뛰어난 관찰력으로 인해 적은 발견 즉시 사살되었고 비존의 6배 연사를 뽐내며 여러분들의 환불도를 -1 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도르마무 이번에도 게임 시작 15분 만에야 비존을 찾았습니다. 자기장에 들어가는 도중 근처 적들의 공격과 주변의 수많은 차 소리를 들으며 잔뜩 긴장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버기를 타고 와서 보급을 먹고 있는 게 알겠습니까? 주변에 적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저기서 보급 먹을 생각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다! 그 이후 운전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하는 적 하나와 다리를 지키고 있는 적 하나까지 잡았지만 표사장의 인피니티 챌린지는 계속 실패로 돌아가게 되는 데이. 장난은 이쯤하고 진지하게 치킨까지 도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강북에서 아파트란 아파트는 다 뒤져 비존을 구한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자기장에 들어가십니다. 자기장 정중앙에 있는 저 팔각정은 위치가 너무 좋아 사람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하들들 마이소. 우리에게 무슨 총이 있습니까? 비존. 가뿐하게 2층 세입자를 몰아낸 저는 노후를 대비해 타고 온 오토바이를 1층에 숨겨놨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적들이 이곳에 못 붙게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못 죽이는 게 아니고 못 붙게 하는 겁니다. 왜 못 죽이겠습니까? 제가 어떤 총을 갖고 있는데.
비존.
우리 비존의 장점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나가는 적에게 총을 발사할 시 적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쟤 아직도 SMG 들고 있네. 베린인가? 라는 생각을 하며 알아서 다가옵니다. 그럼 어쩌겠습니까? 제 아무리 보급을 먹은 일지라도 이 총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말깁니다.
비존.
자, 어느새 top 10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자기장은 엄폐물이라고는 마시멜로우밖에 없는 개알지로 잡혔고 그동안 이동하는 적들에게 오지마 샷을 날리느라 남은 총알도 단 한 탄창 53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지마.
가야하는 길목에 연막탄을 뿌려주고 노후를 위해 준비해둔 오토바이를 꺼냅니다. 그러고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SMG의 장점인 기동성을 발휘해 바로 붙어줍니다.
비존.
이제 생존 인원은 총 3명. 개알지이다 보니 기어서 다음 자기장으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에게 총알이 날아왔고 저는 남몰래 갈고 닦아왔던 댄스 실력을 뽐내며 연막을 펼쳤습니다. 그 순간 나머지 한 명이 참다 못해 총소리를 내주었고 저는 우리 으로 마지막을 장식할 준비를 했습니다.
비존.
감자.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